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입찰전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홍티경매 유튜브를 열심히 보시고요, 낙찰까지 받으시고 명도까지 잘 마무리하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자주 접하면서요, 여러분들한테 구체적인 체크사항을 알려드려서 꼭 메모하신 다음에 반드시 철저한 경매를 하시라고 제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 오시면은요, 카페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질문하시거나 뭐 법률적인 것도 물어보시면 뭐 제가 답변을 드리기도 하고요, 또 저희 김도원 변호사가 또 착실하게 차근차근 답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은 큰 도움도 받고 도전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체크리스트 첫 번째는요, 입찰 당일 오전에 반드시 여러분들 대법원 경매 사이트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경매 입찰 전날이요, 혹시 모를 변경이라든가 취하, 정지 등의 그 진행 여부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법원으로 출발하시는 게 순서입니다. 구글에서요, 법원 경매를 입력하시면은 대법원 경매 홈페이지가 보이죠? 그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경매 사건 검색을 클릭하시고요, 해당 법원과 사건 번호를 입력하시면 문건 송달 내역을 보시면요, 2019년 10월 8일 취하 및 집행해제 신청이 제출됐다라고 보이시죠? 이 물건은요, 입찰기일이 10월 10일인데 이틀 전이 10월 8일날 취하서가 제출되었기 때문에 이거를 미리 확인을 못 하시면 그냥 준비 다 해갖고 법원에 갔는데 괜히 헛고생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는요, 입찰표에 입찰하려는 경매 물건의 사건 번호와 물건 번호, 보증금란에 보증금액 표기하고요, 또 입찰 금액란에 입찰 금액, 요거 두 개 바꾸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 여러분들 맞게 기입했는지 두 번, 세 번, 네 번 보고 또 보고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야, 그걸 누가 실수하겠냐? 아니에요. 법원에 가보시면은요, 사소한 거 너무나 간단한 건데도 불구하고 보증금액, 입찰금액 순서 바꿔 써가지고 입찰이 그냥 무효 처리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해도요, 실수는 언제든지 그리고 나한테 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대리입찰을 가실 때 낙찰받을 당사자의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 특히 인감증명서는 여러분들 3개월 미만 발급된 것으로 준비하셔야 되고요, 3개월이 지나버린 거는 그 입찰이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발급일자 꼭 확인하셔가지고 무효 처리되는 일이 여러분들한테 벌어지지 않도록 정말 각별하게, 사소한 거지만 또 말씀드리지만 신경 써야 된다는 거 아셨죠? 네, 네 번째는요, 아파트 미납관리비 정말 중요하죠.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홍티경매에서 30일 무료로 드리는 스피드 옥션을 보시면요, 명세서 요약사항에 주의사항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현재까지 관리비 미납이 428만 3,320원이 있다는 게 보이잖아요.
빌라의 경우는요, 관리실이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전기나 수도나 도시가스는요, 각각 해당 콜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미납 내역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당사자가 아니면 내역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 상담 받는 그 직원한테요, 경매 진행 중인 사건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개인정보 물어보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얼마나 미납됐는지 그것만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예의 갖춰서 정중하게 물어보시면 제 경험상 친절하게 답을 다 해주신답니다. 다섯 번째는요, 입찰 당사자 여러분의 신분증과 도장을 반드시 준비하시는데, 그걸 준비했다 그래서 당일날 또 까먹고 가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일 법원에 갈 때 들고 갈 가방을 미리 딱 정해 놓으시고요. 그 가방에다가 여러분들 도장, 신분증 꼭 넣고 다음날 가방 갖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잖아요. 입찰 보증금. 보증금을 입찰 당일 법원에 있는 은행에서 찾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전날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은 얼마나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현금 다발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한 장짜리 수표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혹시라도 한 장짜리 수표를 잃어버려도 그 습득한 사람이 그 수표를 마음대로 쓸 수 없기 때문에 한 장짜리 수표 끊으시는 거, 그리고 전날 잊지 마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뭔지 아시죠? 시세 확인, 동네 세 바퀴 도는 거요. 실거래가 조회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한 달 전에 조사를 하시고요. 2주 전에도 조사를 하시고요. 일주일 전까지 조사를 하셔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마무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찰 전날까지도 얼마를 써내야 될지 고민하고 계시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라고 여러분들 갈팡질팡하고 계시다면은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런 분들은요, 입찰장에 가지 마세요. 안 가는 게 맞는 겁니다. 제가 그 이유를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린다고 했는데 바로 나왔네요. 자, 10월 8일 낙찰된 군포 3번의 아파트 낙찰가가요, 8억 8,899만 원인데요. 2등 입찰가가 8억 2,999만 원이에요. 6천만 원 차이가 났죠? 자, 다음 거 보시면은요, 이것도 10월 10일 낙찰된 수원 구운동의 빌라인데요. 낙찰가가 1억 6,859만 원이고요. 2등 입찰가가 1억 4,350만 원. 어휴, 이것도 2,500만 원 차이가 났습니다. 그리고 역시 또 10월 8일 날 낙찰된 경기 화성의 다세대 빌라는요, 낙찰가가 7,500만 원인데 2등 입찰가가 6,580만 원이에요. 아니, 빌라가 7천만 원인데 920만 원 차이가 났어요. 그리고 또 10월 10일 낙찰된 용인 수지 아파트는요, 낙찰가가 6억 5천만 원인데 2등 입찰가가 6억 1,199만 원이기 때문에 3,800만 원 차이가 났어요.
지금 보여드린 4건의 아파트 빌라, 그 낙찰가는요, 가만히 따져보면은 낙찰가가 집값이니까 집값에 작게는 6%에서요 7%에서 8% 비싸게 취득한 거예요. 물론 1등하고 2등하고 격차가 좀 크다고 그래서 뭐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4건의 물건은요, 제가 볼 땐 그래요. 꼼꼼한 시세조사를 했는지, 수익률 분석을 정말 샅샅이 낱낱이 했는지, 제가 볼 때는 제가 확인을 해본 바로는요, 아마 저 가격보다는 조금 더 낮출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너무나 남는 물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잔소리 잔소리 드리는 거, 여러분들 아무리 낙찰을 받고 싶어도요, 아무리 1등이 되고 싶어도 정말 입찰 전에 체크해야 될 것들 체크리스트를 작성하셔가지고요, 제발 그 혼자만의 우물에서, 우물 안에서 밖을 보면은 동그란 거밖에 안 보이잖아요. 뒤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하늘이 동그란 줄만 알고 있는 우물안 개구리가 절대 되지 마시고요, 착각에 빠지지 마시라고 꼭 제대로 된 체크리스트 실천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조사를 하셔야 여러분들의 종잣돈을 정말 효과적으로 굴려서, 효과적으로 굴려야 뭐가 생기겠습니까? 수익의 극대화가 생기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경매를 하는 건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낙찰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수익의 목적이고요. 낙찰 받는 거 한 달, 두 달 또는 석 달, 넉 달 뒤에 받아도 돼요. 뒤에 받아도 정말 제대로 된 물건을 받는다면 지금 미리 받아서 비싸게 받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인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앞서 보여드린 4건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 네이버 부동산이라든가 온나라 지도 살펴보시면서 과연 이 가격이 적당한 건지 조사하시면서 여러분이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주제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